네, 이 시간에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일단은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현재 위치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위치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약간 뭐 음봉 뭐 이렇게 나왔고 또 이렇게 꼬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흐름입니다. 위치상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중심 라인대가 옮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 쪽으로 옮겨지고 있고, 지금 상승하는 위치를 그러니까 중심이 올려주고 있지만 이것이 중심이 올라가는 것 뿐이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돌파, 저항 구간, 이건 확실하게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 모습이 나와야지만 정말로 좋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밀리지 않는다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뭐 상승을 예상을 한다 하더라도 일단 주가라는 게 빠지면 하락하게 된다라고 하면 일단은 뭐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이 자체 투자에 대한 흐름 자체가 끊길 수 있다라는 거죠. 개인 수급에 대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는 재료가 아닙니다. 확실하게 이 재료는 이미 노출이 되어 있어요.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한 어떠한 뭐 재료, 뭐 뉴스, 그 다음에 뭐 어떤 내용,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이 뭔가 하나 터지기 전까지는 이게 상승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료 뭐 이제 그러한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어떠한 내용을 생각하시지 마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대하지 말아라. 제가 이 에이치엘비를 분석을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공시뉴스에 대한 부분, 호재에 대한 부분 기대하지 마십시오라고 얘기하기 시작한 게 이때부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가가 빠지는데 지금 계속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야, 이 회장님아, 네, 뭐 반말 존댓말 섞어야 되겠죠. <laughs> 다 할 순 없지만, 이걸 가지고서 좀 좋은 내용을 하나 뭐 이렇게 좀 얘기해 줄 수 없냐. 더 이상 뭐 어떤 내용을 얘기합니까? 제가 봤을 때는 더 이상 뭐 좋은 내용, 지금 상황에서 예정된 거 말고요. 예정된 게 아니라 어떠한 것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근데 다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은 허위적인, 좀, 말도 안 되는 뭐 그것을 거짓으로 만들 수 있죠. 하지만 그러기에는 이 종목 자체가 약간 묵직하죠. 그러기에는. 그래서 그런 좀 장난 또는 뭐 이제 찌라시 형식으로 그냥 단순하게 상승을 시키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그렇게 할 게 아니라 그냥 정직하게 올리려면 정직하게 올리자. 그게 바로 수급과 이제 그런 내용보다도 그냥 이제 그냥 돌파를 하자.
단순하고 무식하게 가자는 겁니다. 단순하고 무식하다라는 게 저를 뜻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종목 추천할 때 제가 이제 타이틀을 그렇게 잡지 않습니까? 아주 단순 무식하게 종목 추천한다. 그리고 딱 정말 무식하게 차트만 보고 추천하지 않습니까? 그게 뭐 잘 되면 <laughs> 다행이지만, 뭐 물론 제가 추천해서 오른 것도 있고 뭐 하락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복잡하게 생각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주가라는 게 우리가 보면 올라가면 아 올라간다 좋다, 빠지면 아 빠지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딱 그럴 위치입니다. 지금 수급상에서 본다라고 하면 개인이 들어왔다 나갔다. 자, 여기 보시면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사실 저는 이거는 보고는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특징, 지금 위치에서 변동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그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는 횡보 구간 밀렸다 올랐다 그 단기적인 그 부분에서 자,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이 자, 이 밑에 이 위에 거래량 터지기 직전이다, 거래량 터질 것이다 하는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이때부터 지금 보면 수급상에 약간 이상하게 보이는 것은 있어요. 근데 이걸 확실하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죠? 이거는. 그래서 일단은 수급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제가 했었고, 거기에 대한 부분 움직임. 자, 이 움직임에 대한 부분에서 자, 이제는 제가 이제 어제 그제죠. 이틀 전에 말씀드렸을 때는 돌파만 나오면 된다. 돌파만 나오면 개인뿐만이 아니라 외인이던 뭐 기관까지도, 기관도 들어오지 그러니까 안 들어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충분히 돌파만 나오면 뚫을 수 있다. 그러니까 뚫으면 돌파하면서 상승은 나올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서로 눈치를 보고 있는, 하지만 확실하게 전략을 세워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저는 이제 매수 의견을 드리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손실 중이신 분들은 이제 현금화, 이제 조금씩 현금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게 신규로 만약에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실 이런데요. 현재 구간. 왜 여기냐면, 자, 앞뒤가 맞지 않는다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시겠죠. 매수 의견은 없고 현금화. 들고 있는 사람은 현금화 시켜놓고선 왜 이제 신규 매수한 사람들한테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되냐? 자, 제가 종목을 추천할 때 어떤 위치를 드리냐면, 올라갈 때 또는 물론 주가라는 게 올라가는 것, 하락하는 것 둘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단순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단기적인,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한 어느 정도 빠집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이던 뭐 이렇게 빠지고 나서 어느 위치를 잡고 다시 급등을 시키거든요. 아니면 바로 급등을 한다든지, 이거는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딱 그런 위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런 모습, 손절 치기가 좋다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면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은 보유 중이신 분들은 계속 현금화예요. 어디 위치를 찍던, 예, 그것은 제가 변함없는 의견이고요. 근데 지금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 데서나, 솔직히 아무 데서나라기 하기엔 그렇죠. 최저점을 잡는 게 좋겠죠. 될 수 있으면. 그게 이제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 20선이 될 수도 있고, 제가 말씀드린 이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이 10만원대 기준으로 삼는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10만 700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밑으로 빠지면 여기에서 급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손절을 칠 수 있는 구간이다. 손절치기 딱 좋다라는 거예요. 어딜 잡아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 자리 11만 2천원에 잡겠다. 그러면 11만원에 손절을 치겠다. 이런 식으로. 또는 여기에서 잡아서 5일선 이탈 시 손절, 아니면 밑에서 잡아서 21선 밑으로 손절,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변동성이 충분히 있을 만한 위치이면서도 수급상에도 그게 이제 보여진다. 이제 그 내용입니다. 제가 어제 생명과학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저항이 없다. 이후에. 그러니까 저항이 없다는 건 이 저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차트상에 올려도 그냥 무난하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위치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약간 달라요. 에이치엘비는 23만원에 대한 이 과정, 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어려움을, 여기를 좀 돌파가 나오려면 어떻게, 예, 그냥 점으로 옮긴다, 뭐 시간에 상승시킨다든지 아니면 그냥 빨리 그냥 급등을 시킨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일단은 위치는 괜찮다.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다. 지금 이 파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비슷해요. 비슷한데 여기는 상승 이후에 저항받고 내려오면서 여기 지지했지만 다음에 밀린 모습. 지금은 돌파를 못했지만 사실 여기 또 돌파 차라리 안 하고 이 현재 위치를 지금 지켜주고 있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지지를 해줘야 할 구간을 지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는 하락하기 좋은, 하락할 수 있는 이격이라는 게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땡겨진 부분, 하지만 지켜줬고, 여기에서는 지금 중심이 일단 다시 올라가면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일단 이런 모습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위치가 지금 이 위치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랑 여기랑 본다라고 캔들 모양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게 비슷하죠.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중심을 올려줘서 이 색칠한 이 위로 벗어나서 여기, 그러니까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중요한 자리를 벗어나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당시에도 나쁘지 않았다, 이 당시에도 나쁘지 않았다. 왜? 지지를 받기 때문에. 하지만 이 자리와 이 당시에서는 밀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좋지 않죠. 이거를 알 수 없어서 매일매일 이렇게 확인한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근데 5분봉 위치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완벽했다. 자, 좋다. 흐름이 상당히 좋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보면 어제 모습에서도 예전하고 모양이 다릅니다. 일단 올려줬는데 올려주고 지지를 받지만 밀립니다. 그죠? 밀리고 나서 지지를 받고, 여기 중요 라인 지지받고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중심은 어떻게? 위로 쏠린 부분은 맞아요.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라인대를 본다라고 하면 이 양봉을 만들어서 뚫었기 때문에 이 이후에 안착을 일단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 거슬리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장중에 말씀드렸지만 이 라인대를 음봉으로 밀고 양봉으로 올린 부분은 보여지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여기를 찍을 수 있을 확률이 있다. 높을 수도 있다. 높다라고 일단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를 뭐 이렇게 찍을지 뭐 어떤 모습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여기 부분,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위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밑을 한번 다시 찍어주는 게 저는 좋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찍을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럼 뭐 제가 100%에 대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자, 틀리더라도 저는 항상 말씀을 드려왔던 것처럼 제가 분석한 내용, 그래서 일단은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린 결론은 이런 거죠. 여기 보시면 양봉으로 뚫었지 않습니까? 뚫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위로 상단으로.
근데 여기 밀리지 않았습니까? 밀리고 지지받고 일단 올렸다는 거죠. 근데 이게 바로 어떤 원리냐면 갭을 메꿔야 된다라는 우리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이 있지 않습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갭은 아닌데 채워줄 수 있는, 그러니까 밑으로 빠졌을 때 이런 음봉과 올라갈 때 양봉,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 나중에 빠질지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30분 봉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본다라고 하면, 자, 어제, 그러니까 이틀 전이죠. 제가 너무 좋다. 수급도 많이 터지지 않으면서 제대로 끌어줬다. 그리고 이제 저항은 받긴 했지만 차라리 이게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밀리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밀렸다 가던 저항받고 가던 일단은 여기는 다시 한번 찍어주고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를 밀렸을 때의 수급도 괜찮고요. 올렸을 때의 수급. 자, 이 패턴 자체 이게 지금 하나로 봤을 때 쭉 올라가지 않습니까? 쉬지 않고 올라갔어요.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런 식이긴 하지만 이때는 어떻게 너무 완벽하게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면 한번 꺾이면 이게 부러져요. 큰 이틀치의 30분 봉을 본다라고 하면 어떤 모습? 차트 이쁜 모습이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것도 그러니까 다 봐야 돼요. 아까도 제가 5분 봉에서도 약간 음봉에 대한 그런 자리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적용이 될 수 있는데, 이 30분 봉에서도 이 모습 굳이 이렇게 한번 찍고 빠졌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을. 이 모습이 살짝 걸리긴 하지만 이 역시 이 라인대를 깨트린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주면 된다. 근데 여기에서 아까 5분봉을 제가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 5분봉을 보면 제가 아까 이 라인대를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다, 중심 밑에 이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게 걸린다라는 게 왜 그러냐면 일단 저항을 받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계속 저항을 받았죠. 밀리고 나서 상승해서 하락할 때 밀리고 나서 저항을 받죠. 이렇게 계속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지금 이게 걸린다라는 게 이렇게 갔다가 지금 이렇게 다시 조정받고 지지 받았죠. 다시 올려줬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아까 위치에서 어떻게 이런 여기, 자, 여기 정도 빠질 수 있다. 자, 이게 지금 보면 5분 봉 다시 볼게요.
자, 5분봉에서 말씀드린 라인대가 바로 지금 이 자리예요. 11만원대. 자, 여기 보시면 11만원대면 여기 바로 여기죠. 바로 밑에. 예, 그렇게 먼, 예, 낮은 가격이 아니에요. 바로 밑에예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빠지면서 살짝 이렇게 해서 어떻게 다시 들어 올려주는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좋다라는 거죠. 이 그림상으로 봐도. 그런데 여태까지의 자, HLB의 흐름을 보면 올라갈 때 그런 수급, 그런 모양, 예, 이렇게 좀 이런 모습이 아니라 그냥 급하게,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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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어떻게, 예, 빠졌을 때는 좀 모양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면 제가 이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변동성이 있는 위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어디죠? 예, 이렇게 뺐다 이렇게 올리는 요런 자리. 지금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가 여태까지 다른 종목이던 HLB든 종목을 분석해 드렸을 때 이런 내용을 모르시면 아, 저게 뭔 얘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지금 그 여태까지 말씀드린 것을 보신다라고 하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여기에요. 변동성. 자, 보시면 밀리긴 했어요. 여기 이렇게 밀렸죠. 밀리고 이렇게 갔다가 밀면서 이렇게 올린다는 거죠. 이게 지금 분봉이긴 하지만 일봉에서도 이런 차트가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여기 어디선가는 이거 아니면 또 이거. 이게 나와줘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이렇게 찍고 이런 모습 바로가 아니라 이제 여기서는 상승과 하락에 대한 결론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 위치에서는. 이게 장기화가 되면 불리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게 이런 모습의 행보, 자리 만들어주는 척 이런 게 장기화가 되면 불리해요. 상승하기에. 그래서 또 말씀드리는 게 이제 수급도 죽이면서 예, 이러한 파동이 만들어지기 직전이다. 분봉에서 말씀드렸지만 일봉에서도 바로 나오죠. 자, 5분봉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예, 그 내용, 30분봉에서 말씀을 드렸던 위치들, 예, 그렇게 이제 조금씩 만들어 가면서 일봉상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예, 지금 중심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죠.
제가 이 당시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가 얼마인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 10만 700원. 그쵸? 제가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여기 딱 찍고 반등이 나오는데 밀리죠. 그리고 여기 다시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 나오면 저항받죠? 중심 맞습니다. 올라오니까 어떻게? 올라오고 지지하고 올라가죠. 중심 맞아요. 제가 이때 말씀드린 거. 지금 보시면 파동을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이렇게 다시. 그러니까 이 10만 700원은 지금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국일제지라는 종목을 4,900원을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이 라인 깨져도 살짝 다시 올라와서 여태까지 계속 상승했을 수 있었던 내용이 이 4,900원을 지지해주는 받치는 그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에이치엘비는 분명히 이러한 내용처럼 한번 반등이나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 내용은 제가 계속 똑같이 말씀드리지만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지금 수급이라는 거죠. 거래량도 죽여가면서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중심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일단 다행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같은 내용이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완전히 위치가 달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중심 라인 때도 올라가 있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또 월요일날 모습 또 한번 보면서 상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